자, GOMTV MSL 시즌 사 서바이버 토너먼트 구 조, 벌써 이제 거의 다음 주 이 시간이면은 마지막 두 선수만 남겨놓고 있을 때입니다.
네.
그런데 일단 오늘 첫 번째 경기 박지수 선수와 김재훈 선수의 테란 대 프로토스전 경기에서도 일단은 김재훈 선수가 패자부활전, 예, 벼랑 끝으로 가게 됐습니다.
네.
경기 내용을 좀 분석해 주시죠.
김재훈 선수가 Dark Templar drop을 시도했습니다만 박지수 선수는 이미 예측하고 있었다는 듯 뭐 안정적인 터렛 건설 이런 것들을 이미 선택한 상황이었고, 뭐 사각지대에서 supply depot 두 개를 부수긴 했지만 그 박지수 선수가 생각하기에 확실히 그리고 저희, 저희가 보기에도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니었습니다.
예. 예.
어, 진출을 한 번도 저지시키지 못했었기 때문에 이후에 박지수 선수가 어, 일정 수 이상 병력을 갖춘 다음 치고 나온 그 진출에 결국엔 그냥 지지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죠.
예, 역시 타이밍을 잘 잡는 박지수 선수다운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명품 프로토스전이라고 불릴 만한 예, 그런 기량을 어, 이번 경기에서 선보여줬어요. 박지수 선수가.
네. 뭐, 박지수 선수가 뭐, 프로토스전의 승률이 그래서 가장 높, 높으냐? 그것도 아니고 또 대저그전 승률이 가장 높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마무리됐고요. 지금 현재 상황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팔 조까지가 모두 끝났습니다. 일 조에서는 박태민, 오영종 선수, 저그와 프로토스. 이날 이후로 프로토스가 없어요. 이 조의 이재호, 이제동 선수, 어, 삼 조의 김상우, 이성은 선수, 사 조의 민찬기, 박찬수 선수, 오 조의 이윤열, 박성준 선수, 육 조의 이영호, 권수현 선수가 진출했었죠. 지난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칠 조 고인규 선수와 신희승 선수, 팔 조 진영 선수와 김동훈 선수가 지난 목요일에, 아, 이틀 전에 바로 오후 다섯 시와 여덟 시를 통해서 경기를 통해서 바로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날 테란 셋과 저가 나와서 출전하게 됐죠. 아, 진출하게 됐죠. 오늘입니다. 박지수, 김재훈, 안상원, 김주영 선수가 기다리고 있고요. 아, 다음 주 목요일에는 역시 십 조와 십일 조의 경기가 연속으로 펼쳐집니다. 박명수, 조병세, 신상호, 박정욱 선수, 최은성, 임태성, 이주영, 김구현 선수. 일주일 후인 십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는 염보성, 신정민, 오충훈, 허영무 선수가 에, 마지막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 여러분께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토요일 마지막 진출자 가려지는 그 순간은 오후 두 시라는 거 여러분께 혼동 없으시기 바라고요. 자, 테란 열한합니다. 예, 뭐 당대 최강 테란들 다 모이고 있습니다. 박성준, 서지훈, 지현진, 이재호, 이성은, 민찬기, 이윤열, 이영호, 고인규, 신희승, 진영 선수, 저그 아홉, 마재윤, 한상봉, 박태민, 이제동, 김상호, 어, 김상욱, 어, 박찬수, 박성준, 권수현, 김명운. 그런데 프로토스는 절반에도 못 미치는 에, 진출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김택용, 강민우, 윤용태, 오영종, 정체.
네, 이 프로토스는 뭔가 신인도 없고, 아, 중견들 셋에 이제 베테랑 하나, 뭐 이런 식으로만 구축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신예 프로토스들이, 아, 다른 종족들의 어떤 신인들보다 좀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아, 저그 같은 경우도 김상욱 선수라든가 김명운 선수와 같이 신인 선수들이, 예, 속속 합류하고 있는데 반해서 프로토스는 전혀 그렇지 못하죠.
그렇죠. 어, 뭐, 이, 송병구 선수라도 라인업에 딱 들어가서 오가 딱 된다면 그래도 알짜들만 모인 게 프로토스다, 소수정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송병구 선수 탈락한 상황이고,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에, 상황이 어, 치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번째 경기 주인공 안상원 선수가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네요.
예, 안상원 선수 MSL 삼십이 강에서 우승자 아, 박성균 선수에게 두 번 연속 패하면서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뭐 패배할 당시에는 박성균 선수가 그렇게 주목받는 선수가 아, 아니었기 때문에 뭐 실망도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에, 자신을 이기고 올라갔었던 박성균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그때의 박성균 선수처럼 하면은 분명히 엠에스엘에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하는 자극을 좀 받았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음 시즌, 바로 이번 시즌만큼은 이라고 굉장히 벼르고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넘어가야 될 산은, 예, 아주 큰 산입니다. 김준영이라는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요.
예, 육 차, 칠 차, 십일 차 서바이버 시즌에 이어 예, 이번, 이번이 네 번째 서바이버 본선입니다. 육 차 시즌과 십일 차 시즌 같은 경우는 마지막 단계까지 갔다가 아쉽게 탈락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클 것 같은데요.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는 우승도 거머쥔 적이 있었고 한빛스타즈의 저그 에이스고, 진짜 중후반 운영 일품인 김준영이 아직까지 MSL 진출 경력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분명히 어, 팀 내 후배가 이미 먼저 진출한 상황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자극을 받았을 텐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지켜보죠.
예. 예, 아직까지 인연이 없던 선수들이 이제 인연을 맺기 시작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네.
자, 최근 열 경기입니다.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예.
먼저 안상원 선수.
아, 페이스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공식전 사 연패거든요.
그렇습니다.
박성균, 임요환, 김성주, 이성은 선수와 같이 테란전 능력 있는 선수들, 네, 이런 선수들에게 많이 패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안상원 선수도 다른 종족전보다는 테란전이 아, 좋았고 그 테란전 하나만으로도 온게임넷 스파키즈에서 첫손에 꼽히는 테란 유저였었던 적이 있는데 그것마저도 지금은 김창희 선수에게 약간 아, 빼앗긴 듯한 모습이 있어서 안상원 선수가 이번 서바이버 토너먼트를 졸업해서 엠에스엘에 다시 한번 합류하면서 아, 팀에게도, 팀에게도 강한 인상 심어주고 자신의 아, 안 좋은 페이스도 끊어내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 어, 김창희 선수가 없다면 바로 이 안상원 선수가 올라가면 되는 것이죠. 김준영 선수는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네, 김준영, 어, 아직까지는 조금 들쭉날쭉한 그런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열 경기 성적은 육 승 사 패로 아직까지, 어, 오 할을 좀 넘기는 그런 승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다섯 경기 성적만 놓고 보면은 이 승 삼 패로 약간 저조합니다. 어, 그리고 저그전을 최근에 많이 치렀기 때문에, 어, 테란전에 대한 감각이 조금 떨어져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도 생기, 생기는데 괜히 개인리그 우승을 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는 걸 오늘 경기를 통해 증명해 보여야죠.
예. 자, 김준영 선수와 안상원 선수, 안상원 선수와 김준영 선수의 걸어온 길까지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먼저 지금 김준영 선수가 조인을 맡아 있는 상태가 되겠는데요.
자, 정말 뭐 김준영 선수, 뭐 에, 또 김명운 선수가 지금 먼저 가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같은 팀의 후배인 이 김명운 선수가 자신보다 먼저 엠에스엘에 첫 발을 내디뎠기, 디뎠기 때문에 김준영 선수도 바로 그런 것에서 또 동기를 많이 부여받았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같은 팀의 후배가 올라갔다면 나도 할 수 있겠네. 예, 이번에 집중해서 반드시 올라가야겠다라는 마음가짐 말이죠.
자, 예, 두 선수 준비가 모두 끝났네요. 안상원 선수와 김준영 선수의 경기를 지켜봐 주시겠습니까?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서바이벌 토너먼트에서 테란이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안상원 선수 그 대열에 합류하기를 원하게 되겠죠. 안상원 선수 진출할 경우에는 어느덧 벌써 삼 회 연속 MSL 진출이라는 또 아주 작지 않은 기록을 달성하게 되고요. 로얄 로드, 좀 어색하긴 합니다만 로얄 로드를 꿈꿀 수도 있습니다. 김준영 선수 말이죠. 자, 첫 번째 경기부터 지켜봐 주시겠습니까? 안상원 선수와 김준영 선수의 경기는 조지아에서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자, 안상원 선수, 온게임넷 스타피즈, 지금 현재 두 명의 선수가, 김상욱 선수와 박찬 선수가 진출해 있는 가운데 바로 아, 안상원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한빛스타즈 윤용태, 김명운 선수에 이어서 세 번째 진출자를 노리고 있는 김준영 선수입니다. 진출할 경우 세계 최초 MSL 본선에 올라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 정도 명성 갖고 있는 선수가 어떻게 한 번도 엠에스엘에 못 올라왔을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참 신기합니다. 오영종 선수 경기 중계할 때도 이런 말씀 드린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오영종 선수 이미 이제 편하게
네.
예.
진출했기 때문에 다음 시즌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뭐 진짜 어, 이번 시즌에 서바이버 토너먼트 통과하면 다음 시즌에 이제 처음으로 엠에스엘에 참가할 수 있게 되는 선수들 보면은 꼭 마지막에 아쉽게 무너진 예, 데이터가 여러 번 있었어요.
네.
여러 번. 김준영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
예, 그리고 오늘 패배하게 되면 김준영 선수 다음에 또 올라오려면 또 피씨방 가야 돼요.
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아, 이제는 졸업하고 싶어 할 겁니다.
<laughs> 예.
뭐 박찬수 선수도 이제 올라갔죠. 오랫동안 못 올라가다가 오영종 선수도 올라갔고.
그렇죠. 예.
그런데 예, 그런데 문제는 이 주영달 선수가 열 번의 도전 만에 올라가나 했는데 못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좀 상위 학교로 진학을 좀 해야 될 텐데.
그렇죠. 예.
예, 되게 아쉬워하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아, 예.
예.
뭐, 정말 냉정합니다. 승부세계 뭐, 전 뭐 우승자든 뭐든 간에 그런 간판이나 좀 필요가 없죠.
네.
예, 뭐, 봐야 알겠습니다. 사실 이제 삼 인 명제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이제 경기가 끝나고 가장 뭐 편한 방법, 그나마 로얄 로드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이번 경기 이기고 승자전에서 박지훈 꺾으면은 바로 가는 거죠.
네.
열 번째 저그 유저가 된 겁니다. 마재윤, 한상봉, 박태민, 이제동, 김상욱, 박찬수, 박성준, 권수현, 김명운에 이어서
아유, 뭐, 저그라인도 테란 못지않게 무시무시해집니다, 진짜.
예, 대단해요.
예.
정말입니다. Two barracks 올리네요.
네.
안상원 선수는 말이죠.
빠른 앞마당, 아, 그리고 이제 십이 앞마당에 드론 정찰까지 보내고 있죠.
네.
김준영 선수.
요즘은 뭐 one barrack 더블 하는 선수가 있고 two barrack 더블 하는 선수가 있고, 어, 선수들이, 어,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빌드 오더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안정적인 수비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선수들은 대부분 two barrack 더블을 하더라고요. 네, one barrack 더블을 했는데, 어, 상대방이 저글링을 쓰면 그냥 벙커를 지어버리는 것보다는 two barrack 더블이 그냥 차라리 낫다라고 생각하는 선수들이, 어, 요즘은 또 one barrack 더블을 하는 선수들만큼이나 많아졌습니다.
음.
자, 두 선수는 이천육 년 일월 십사일 빼졌죠. 그때 한번 맞붙은 적이 있는데 김준영 선수가 이겼었습니다.
예. 대각 정찰을 먼저 갔어요.
아주 오래전이죠. 예.
그러네요.
예.
예.
그냥 위쪽으로 먼저 올라갔으면은 상대방, 어, 마린이 딱 생산되는 타이밍 직전에 들어갈 수 있었을 듯 하고, 예, 다 볼 수 있었을 텐데, one barrack인지 two barrack인지 보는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진짜 마린 둘 나와 있는 거예요, command.
예. 예. one barrack 더블인지 two barrack 더블인지 지금 이런 타이밍에 모릅니다. one barrack에서 찍었어도 마린 둘 이상은 나왔을 타이밍이고, 예.
자, 그리고 barracks 놀고 있는 가운데 three hatchery죠. 김준영 선수는 다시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본진 hatchery 하나 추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냥 무난하게 지금 다 흘러가는데, 안상원 선수는 에, two barrack에서 마린 두 기 정도만 생산하고 앞마당에다가 대놓고 확장, 그 다음에 아카데미 올라가는 이런
예.
네.
모습이네요.
아카데미 올라가는 타이밍도 좋고, 예, 뭐 적절하네요.
예. 뭐 별다른 고비가 없었습니다. 그 저그가 처음부터 아, 저글링을 아주 공격적으로 쓰는 아, 구드론 아, speed up 체제도 아니고 그냥 앞마당부터 먹고 쓰리 hatchery 체제이기 때문에 뭐 자원적인 타격 없이 한방 병력을 어떤 식으로 이제 잘 조합해 나갈까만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벌써 사 분 십사 초가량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스로 올라타고 있는 모습, 김준영.
어, lair를, 네.
음, 가겠죠, 뭐. 그, 안상원 선수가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경기 운영은 그냥 안정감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흔히 테란저들이 많이 하듯 그냥 더블 command 선택하고 그냥 테크 쭉쭉 올리는 이런 모습, 그리고 정찰까지 심혈을 기울여 하는 모습을 보니까 예, 일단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허무한 경기는 절대 만들지 않, 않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이네요.
예.
예.
자, command center에서 지금 에스피가 놀고 있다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자, 저글링 한번 다섯 마리가 공중공격 뛰어서 본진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three barracks까지 다 확인하고 있는 김준영 선수, 그리고 three barracks 짓고 있던, 자, 그냥 내려오는데요, 그냥 내려오는데요.
글쎄요. 네, 이게 지금 에스씨브이까지 줄여가면서,
예, 예, 어, 어, 뭐
아,
예.
있나요?
뚫리겠는데요.
아무것도 없네요.
뚫리겠는데요.
예. 그러니까 에스씨브이 줄여가면서, 아, 계속 그 barracks를 풀로 돌린 겁니다, 이게.
아이고, 피해가 지금 막심합니다. 드론 막 죽고 지금 지킬 수 있는 수단이 아무것도 없는데 sunken 하나까지 깨지고.
아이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 약간 엇박자였던 거죠. 에스씨브이를 그, 그러니까, 어, 네.
지지. 자, 김준영 선수 지지 선언. 자, 정말 완벽하게 박자가 어긋나 버렸고 한 방에 넘어지고 마는 어, 김준영 선수입니다.
예, 조금 그, 그러니까 경기 내에서 정리를 하는 이런 그, 아, 타이밍이 약간 늦, 늦기는 했는데, 어, 앞마당 확장기지에 어, 에스씨브이를 거의 네 기 정도, 네다섯 기 정도만 붙이고 난 이후에 본진에서도 계속 뽑지를 않았습니다.
예.
그 얘기는 뭐냐? two barracks을 끊임없이 돌렸다라는 거거든요.
예.
계속 그 barracks만 돌리다가 그냥 한 번의 타이밍에 stim 개발되자마자 앞마당을 뚫어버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김종민 선생님 말씀하신 이게 one barracks, two barracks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결국에 보지 못하고 한 방에 쓰러지고 마는, 어, 이 김준영 선수입니다. 하지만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잠시 후에 승자전 경기 박지수 선수, 안상원 선수 두 선수 가운데 한 선수는 다시 한 번 더 엠에스엘의 문턱을 밟게 됩니다.